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한영자전 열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음이 영이 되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잠악질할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읍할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읍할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첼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비첼 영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곧부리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옥빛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풍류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눈송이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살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덤 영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억힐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빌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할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높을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높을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새, 물소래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롱뇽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따 영이 되겠습니다. 땅 이름 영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진흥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넉넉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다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광주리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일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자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릴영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끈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옥돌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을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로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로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찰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동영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구둘영이 되겠습니다. 현대 음가는 이 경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잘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자 영이 되겠습니다. 지금의 음가는 또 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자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조 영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자, 음가가 이제 엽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빛날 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빛날 엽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빛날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읍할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닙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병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심, 겸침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잘엽이 되겠습니다. 지금의 음가는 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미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누랄엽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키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음가는 이제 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음가가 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돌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깃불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깃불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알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멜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멜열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끌열이 되겠습니다. 지금의 음가는 이제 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끌열이 되겠습니다. 지금의 음가는 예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